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재테크 김영준입니다. 지난번에 이동평균선은 투자심리를 보여준다고 했죠? 이번에는 투자심리에 대하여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 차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과열에 따른 흥분 상태입니다. 대부분 처음 주식을 할 때 옆에서 남들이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얘기를 듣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때가 투기 과열로 들어서는 시점이고, 이것이 극에 달하면 모두가 흥분 상태에 빠져 앞뒤 보지 않고 묻지마시 투자가 성행합니다. 이렇게 과열 상황에서 내가 산 주식이 적정가격인가 하는 의문이 들 때부터 서서히 관망하며 매도하고 안정성을 찾아가다가 어느 시점에서 모두가 아차, 내가 산 주식이 비쌌구나 하고 느낄 때 너도나도 투매하는 시점이 다가오죠. 이때가 위축과 공포가 같이 찾아오는 시점입니다. 그런 다음 여러 경로와 정보를 통해 지금이 너무 저평가 영역이구나 하고 자각하는 시점이 다가오면 조금씩 매수세가 늘어나 다시 안정화되고 관망하는 흐름으로 전환되는 투자심리 사이클이 반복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럼 심리 차트를 보겠습니다. 과열과 위축의 기준선은 데드 크로스와 골드 크로스로 정했습니다. 폭등에 따른 과열 흥분 상태와 폭락에 따른 위축 공포 구간은 비정상적인 상황이고, 서서히 매도 또는 매수세가 조금씩 살아나 안정을 찾아가는 구간은 아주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여기서 흥분과 공포 구간에서는 아주 조심해야 하고 대중과 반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막상 또 그런 상황이 오면 잘 대처하기가 힘든 게 사실입니다. 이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죠.
가능하면 욕심을 덜 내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매도하고, 상황이 위축된 때에는 바닥을 찾기보다 저점 근처에서 매수할 수 있는 내공이 필요하죠. 평소 시장 흐름을 잘 보아야 할 것 같네요. 다음은 코스피와 삼성전자 차트를 보면서 알아보죠. 코스피 주봉 차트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이십 년 삼월 이천칠십 골든크로스에 반등하기 시작하여 이십일 년 칠월 삼천삼백 포인트를 찍고 이십일 년 십이월 지수 삼천육십 근처에서 데드크로스를 교차하여 하향했고, 이십삼 년 오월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골드크로스를 뚫고 상향 중에 있습니다. 이십일 년 칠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주식 매도하신 분들은 정말 고수라고 생각합니다. 쉽지 않겠지만. 다음은 삼성전자 주봉 차트입니다. 이십 년 일월 오만 원 골드크로스를 뚫고 상향, 이십이 년 일월 구만 육천 원 고점을 찍고 내려오다 이십이 년 시월 칠만 오천 원 데드크로스를 지나 하향 후 이십이 년 구월 오만 천 원 저점을 찍고 현재 상승하고 있네요. 이십이 년 일월에서 시월 사이 과열 흥분 상태에 팔고 이십삼 년 오월 육만 천 원 선 아래에서 매수하신 분들 축하합니다. 지나친 욕심으로 고점 매도, 저점 매수만 쫓다 보면 기회를 놓치기 쉽거든요. 적정선에 매매하여 많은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